시편 4편에서는 5절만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시편 설교를 지금 네 번째 하나요? 그러니까 혹시 다른 부분이 있으면은 교회 사이트에 들어가면 쭉 나오니까 읽어보시고, 오늘은 5절만 보겠습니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기서 제사는 희생을 말합니다. Sacrifice를 말합니다. 이 희생은 생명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의의 제사를 드리고라는 얘기는 의를 위하여 생명을 내려놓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단순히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생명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저 이렇게 기도했는데 아직까지 왜 응답 안 해주셨습니까? 저 이렇게 간절히 30년을 기도했는데 40년을 했는데, 성도 여러분, 기도가 잘 응답을 안 받는다고 생각할 때가 은혜 받을 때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처음 초신자들은 제 경험으로는 기도할 때 그 순간 응답해 주세요. 놀랄 정도로 응답해 주십니다. 놀랄 정도로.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연륜이 차면은 그렇게 응답 안 해주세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야 조금 깨닫습니다. 너의 생명을 드리라. 처음에는 저 이거 좀 그럼 바로 해주세요. 이거 바로 해주십니다. 진정으로 빨리빨리 해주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렇게 얘기하다가 그게 뭐 두 번, 세 번 연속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할렐루야, 할렐루야 막 그러죠. 그 다음에 5번, 6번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무서워요. 왜 무섭냐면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구나. 그래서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잘 못 부릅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연륜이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영적 맷집이 생겨서 하나님이 예배하신 광야를 어느 정도 통과하다 보면은 어떤 때는 하나님이 이런 방법으로 역사하시고 이런 방법으로 역사하세요. 그거를 체험하게 됩니다. 체험하면서 하나님이 진정으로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그러면 이제 겸손하게 낮아진 상태에서 계속 걸어가죠. 네, 마지막 바로 5절입니다. 네가 진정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너의 생명을 드리라.
아멘.
추수감사 주일 예배는 항상 기쁨과 감사로 하죠. 아멘입니다. 그러나 그 감사 뒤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항상 그리스도를 본받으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 앞으로 나가라가 아니죠. 나를 따르라고 하시죠. 왜? 주님이 먼저 가셨으니까. 주님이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을 먼저 가십니다. 먼저 가시고 부르세요. 날 따르라. 그게 이 군대에서 이 지휘관들의 지휘 통솔법입니다. 지휘관들의 지휘 통솔법은 전진, 앞으로 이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나를 따르라입니다. 그게 군 지휘관의 리더십입니다. 여기 예수님은 그대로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러시잖아요. 누가 나를 따르겠느냐? 너 자신을 부인하고 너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메고 앞으로 가라가 아니죠. 나를 따르라. 왜냐하면 주님이 먼저 앞서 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 5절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진정으로 의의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느냐? 여기서 의란 뭐죠? 주님이십니다. 여러 가지 철학적 해석, 또 추상적인 해석, 형이상학적인 해석으로 의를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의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로마서 3장에 의인은 하나도 없나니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하나님 앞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없도다 라고 이렇게 쭉 우리 인생에 대해서 개념 정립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하시냐면은 하나님께서 한 의를 보내주시사. 바로 그 한 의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의의 제사를 드린다는 얘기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주 그리스도를 드리는 생명의 예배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 자를 찾고 계신다는 것은 입술로 중얼중얼대면서 와서 찬송하고 하는 사람을 찾는다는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는 뭐예요? 성령과 진리잖아요. 그 진리는 말씀이요. 성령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새 영입니다. 에스겔 36장이죠. 그래서 우리는 새 영을 받은 자예요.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과 진리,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그것으로 예배드린 자를 찾고 계신다는 뜻이에요. 그 얘기는 우리 이름은 거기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우리 육신의 이름은 거기에 없어요. 오직 주님의 이름만이 있습니다. 그러한 예배자를 하나님이 찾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다시 얘기해서 우리 생각과 우리 의지로 우리 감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의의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 생명을 드리는 그 사람을 주님은 찾고 계시고, 그랬을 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를, 예배를 받아주신다는 뜻입니다. 이 마지막 세대에는 갑자기 말씀 가지고 이상하게 미혹하는 세력들이 많습니다. 계시록 13장에 어린 양의 두 뿔을 가졌으나 그 입에서 하는 말은 짐승의 말을 한다고 했죠. 용의 말을 한다고 했죠. 항상 깨어서 오늘 시편 4편 5절처럼 의의 희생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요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시기에 나의 인생의 처음이 주님이시요 나의 마지막이 주님의 보좌 앞임을 고백하옵나이다. 주님, 주님이 주신 이 생명, 이 빛, 이 진리를 붙잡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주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